아, 오늘 어린이날이지. 근데 우리 지금 뭐 할까?
어, 우리 집콕만 하는 거 아니지?
어? 집콕만 했잖아.
아니지.
응?
시간 되돌려줄게.
어. 우와!
우리 첫 번째로 수영장 가서 파도 타기 했잖아.
기억 안 나?
기억 안 나?
아, 맞다. 그랬었구나.
할게.
두 번째로 유수풀 갔었잖아.
아, 맞다. 그랬었지.
세 번째로 터널 갔었잖아.
아, 맞다.
중간에 간식도 먹었잖아.
어허. 그 다음에 설도 갔잖아. 어, 맞다.
레인보우 슬라이드 탔잖아.
어허, 그랬구나, 맞다.
그 다음 놀이터도 갔었잖아.
그랬군요, 베이비.
우리 그 다음에 스타벅스도 갔잖아.
그거 기억나지? 우리 엄청 재밌게 놀았잖아.
오, 맞다.
빠빠이.
조대달.
주대구알. 쿠키 영상.
그렇게 얀짠TV는 어린이날을 무사히 재밌게 마쳤다고 한다.